국민의 요소 중에 가장 핵심이 바로 신분증이죠. 그래서 이 신분증에 대한 특집으로 몇 부로 이루어지는 강의 중에 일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총 몇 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목차를 보면 종이 신분증 탄생, 국가 신원체계 형성, 그 종이 아이디 한계성, 자, 그래서 디지털 신분증으로 전환할 필요성이죠. 국가중심 행정체계의 출발점은 주민등록증과 여권, 운전면허증이 등장했죠. 이거 국가신원체계 형성은 결국 국가신원을 직접 관리하고 글로벌 표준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한계성이 됩니다. 그래서 종이 기반 신분 아이디의 구조적 한계점이 있고, 자, 디지털 시대에 비적합하다. 즉, 그래서 디지털 신분증을 가야 된다. 그래서 글로벌 인증에 취약하고 디지털 아이디 전환은 필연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거 KYC 진화와 맞물렸기 때문에